이거는 무엇입니까?
고사리요?
뭐 하시게요?
고사리 볶으려고요. 고사리 볶으려고요.
사와서 그대로예요? 아니면 닦은 거예요?
아, 이거요? 집에서 기른 건데 산 거요, 봄에.
사서.
재배한 거. 재배한 거. 말린 거 사가지고 할머니가 삶았어요.
삶아놨어?
예.
미리?
아니요, 어저께 삶았지.
삶아서 물 뺀 거예요?
예. 삶아서 담갔다가 물 빼놨지.
하루 전에 마른 거를 이렇게 잘라줍니다.
하루 전에 말른 거를. 예. 이건 진짜 국산이야.
자, 여기에 고사리를 넣어주시고요.
올라와요.
자,
이건 직간장이거든요. 직간장 2스푼 넣고, 예.
네. 불 안 켜고.
예, 이제 볶아가면 이건 들기름이요.
들기름.
이건 기름을 많이 넣어야 돼요. 3스푼.
볶아야 되니까 또. 다진 마늘 크게 한 스푼.
크게 1스푼. 예. 이건 이제 다 하면은 넣고요.
네.
중불에다 이렇게 넣고, 손으로 이렇게 하면서 볶다가 뜨거우면은 예, 이래야 간이 돼요.
중불. 숟가락으로.
조물조물해야.
나물은 손으로 해야지 또.
보세요.
어때?
조금 싱거운 것 같아요.
좀 싱거우면
예, 추가하세요.
직간장을 추가하면 됩니다.
한 숟갈 추가했어요. 아직은 안 뜨거워.
시시.
간은 맞아요.
씁쓸하네요, 도라지가. 고사리가.
끝맛이 좀 쓰네? 맛있다, 근데. 이 맛이야.
맛있어?
음. 너무 맛있어.
맛있어? 이렇게 다 하고서 참기름으로 이제 살짝. 맛있어. 참기름 다 볶고.
음.
이제 한 가지만 하면 되겠네. 한 가지만. 완성했어요.
완성!
참기름 갖고 봐. 다 볶고 참기름 한 스푼 살짝 이렇게 해주세요.
더 맛있겠네.
그럼 더 맛있어요. 고소로만 나네.
완성!
완성했어요. 이제.